다음 소식입니다. 환경부와 국립호남권 생물자원관이 목포시 남항 관공선 부두에서 섬과 연안의 생물자원을 탐험하고 조사하는 도서 생물조사선 섬 누리모 취항식을 가졌습니다. 섬 누리모는 국내 공공기관 선박 가운데 최초로 하이브리드 구동 방식을 도입한 저탄소 선박으로 길이 삼십 미터, 폭 오 점 사 미터, 높이 이 점 육 미터 규모로 제작됐으며 최대 속력은 시속 오십칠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. 섬 누리모를 통해 접안시설이 없는 장소에도 연구진들의 상륙이 가능하며 잠수 발판과 생물 표본 채집 장비 등 각종 장비를 활용해 생물 자원을 쉽게 확보할 수 있어 무인도가 많은 우리나라 섬 지역 생물 연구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